안녕하세요. 은하스타입니다. 오늘도 임영웅님 소식 전달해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성시경님이 방송에서 임영웅님과 직접 통화를 했다고 밝혔는데요. 드디어 그 모든 내용이 공개가 됐습니다. 이 소식과 또 임영웅님이 어떤 말을 했는지 전달을 해드리겠습니다. 또 그 이외에도 다양한 소식 같이 전달해드리겠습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은하스타 이상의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신과 함께라는 프로그램에 김영옥 선생님이 나왔습니다. 이 프로그램은요, 특별한 날 어떤 음식을 먹을지 고민을 하는 이제 사람에게 MC들이 거기에 맞는 메뉴를 추천을 해주는 그런 프로그램이고, 마지막에 초대가 된 게스트분이 음식을 고릅니다. 그리고 또 그 중간중간 재밌는 얘기도 하고 좀 다양한 토크가 좀 펼쳐지는데요. 여기에 이제 김영옥 선생님이 출연을 했습니다. 그런데 임영웅 얘기를 엄청 많이 했습니다. 일단 좀 자세히 보겠습니다. 김영옥 선생님은 영희와 시간이 맞으면 식사를 하고 싶다. 또 삶이 힘들 때 영웅이의 노래가 나에게 큰 위로가 됐다. 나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에게 힘을 주는 그런 노래였다. 들를 일이 있어서 포천에 갔을 때 영웅이 어머니 미용실에 방문을 했다. 성지순례처럼 포천을 갔다고 얘기를 하셨는데요. 성시경님이 영씨 어머니 미용실도 가셨어요. 그랬더니 신동엽님이 막 놀라면서 그 약간 성지순례 같은 거 이제 이런 말을 합니다. 신동엽님 표정이 굉장히 약간 놀라는 그런 표정이었어요. 이제 그러자 김영옥 선생님이 활짝 웃으면서 그렇지 뭐 성지순례 간 거지 뭐 이렇게 활짝 웃으면서 얘기를 하십니다. 가서 미용실도 이렇게 살짝 보고 방명록에도 좀 이름을 남겼다고 말을 했습니다. 정말 성지에 갔던 것 같아 라면서 기쁨을 감추지 못하셨는데요. 임영웅 선생님이 활짝 웃을 때마다 게스트분들이 선생님, 임영웅 씨 얘기 나오면 얼굴이 변하세요. 에너지가 달라집니다. 라고 계속 얘기를 했습니다. 또 이런 말을 합니다. 또 이 얘기를 하는 도중에 아래 별빛 같은 나의 사랑 노래가 흘러나옵니다. 김영웅 선생님이 이런 말을 하세요. 내 통화 연결음이 별빛 같은 나의 사랑하는데 얼마 전에 사랑하는 도망가로 바꿨어. OST 노래야 하면서 은근슬쩍 홍보도 한번 해주셨는데요. 임영웅님에 대한 많은 얘기 굉장히 많이 하셨어요. 임영웅님이 좋아하는 음식은 오징어찌개, 또 갈비, 생일, 또 예천 임씨, 정말 세세하게 많은 걸 좀 알고 계셨는데요. 임영웅 백과 같은 모습에 게스트분들이 깜짝 놀랐습니다. 또 둘 중 하나 고르는 코너 속에 코너가 있었습니다. 예시가 이랬어요. 1번 빚이 100억 있는 임영웅과 자산이 100억 있는 성시경 중에 누구를 고르시겠습니까? 그러자 임영웅 선생님이 얼굴이 어두워지시면서 영웅이 빚 있는 거 싫어. 연습 문제라도 싫어. 선택하기 싫다.
영웅이가 비디는 건 용납 못해 하면서 자막이 크게 나옵니다. 그리고 나지막하게 말을 하세요. 장난이라도 너무 싫다 이렇게 말을 하시는데요. 표정이 굉장히 어둡습니다. 임영웅 선생님은 이제 임영웅 팬인 만큼 이런 가정도 하기 싫은 거예요. 그러니까 영웅님이 불행하고 속상한 일은 아예 이제 가정하는 것도 싫다고 말을 하시면서 굉장히 큰 팬심을 드러낸 거죠. 드디어 이제 본격적으로 음식을 소개하는 시간이 왔는데요. 4명의 MC가 모였습니다. 그래서 김영웅 선생님이 이런 말을 하세요. 자신을 위한 음식이 아니라 임영웅을 위한 음식을 추천해줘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자 4명의 MC가 두부젓국, 두부완자, 매운 소갈비찜, 해물탕 다양한 음식들을 좀 준비를 했어요. 또 김영웅 선생님이 이거 영웅이가 이제 외할머니랑 같이 가서 먹은 게 해물탕인데 하면서 이 메뉴를 준비한 MC를 굉장히 많이 칭찬을 해줬습니다. 또 이런 말을 하셨어요. 내가 내 남편 생일은 헷갈려도 영웅이 생일은 절대 안 잊어버려 하면서 진한 팬심을 자랑을 했는데요. 드디어 성시경님이 이런 말을 합니다. 선생님, 저 그저께 영웅이 만났어요. 영웅이와 통화했어요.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래서 영웅이와 통화 끝에 심사숙고해서 메뉴를 정했다고 얘기를 합니다. 다른 MC들 다 놀라요. 왜냐면 굉장히 유리한 위치잖아요. 임영웅이 직접 전화로 얘기를 한 거니까요. 이어서 이런 말을 합니다. 영웅이에게 직접 물어봤는데 제일 좋아하는 음식으로 김치찌개를 얘기를 했습니다. 라고 말을 합니다. 이 말이 끝나자 MC들이 놀라요. 다양한 이제 이유가 있겠지만 소박한 음식을 꼽아서 좀 놀란 것 같습니다. 또 성시경님 이어서 이런 말을 합니다. 영웅이는 내 후배고 또 직속 후배죠. 임영웅이 직접 말한 음식 김치찌개 제일 좋다고 얘기를 했고요. 두 번째로 꼽은 거는 간장게장이었습니다. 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자 김영웅 선생님이 이런 말을 해요. 아우, 영웅이가 간장게장 좋아하면 내가 간장게장 장인한테 부탁할 수도 있어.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정말 맛있는 거를 먹이고 싶어하는 그런 정말 진한 마음을 좀 느낄 수 있는 대목이죠. 또 김영웅 선생님은 이런 말을 합니다. 성시경님이 이제 임영웅을 만났다고 말을 했잖아요. 영웅이 만난 저 눈이 내 눈이었으면 좋겠어 라면서 굉장히 부러워합니다. 또 영웅님이 술을 즐기라는 진행자의 질문에 김영웅 선생님이 이런 말을 하세요. 술을 많이 먹으면 안 되지. 노래를 하는 사람인데. 이렇게 말을 하면서 임영웅님 좀 위하는 거 좀 알 수 있죠. 음식 대결에서 이제 김치찌개는 2위를 했고요. 마지막으로 이런 말을 합니다. 영웅아, 몸 건강히 잘 지내고 시경이 통해서 만나러 갈게 하면서 막 웃으세요. 자막으로는요, 성시경님 얼굴이 딱 보이면서요. 성시경, 점, 영웅시대 오작교, 영웅이 번호 알고 있음, 뭐 이렇게 등장을 합니다. 굉장히 알찬 방송이었던 것 같아요. 팬들은 어제 이제 실시간으로 방송을 할 때 게시판이 엄청 뜨거웠습니다. 정말 몇십 개 글이 막 올라오면서 재방은 언제 하냐, 임영웅이 없는 임영웅 방송 같다. 아, 너무 보고 싶다. 야, 제 방도 시작했어. 지금부터 이제 임영웅 얘기 계속 나온다. 그런 비유하지 말라는 거 너무 감동이심. 이게 이제 임영웅님이 빚이 100억 있다면 이제 이 질문을 팬들이 보고 감동했다고 얘기를 좀 하는 거죠. 이런 말도 있습니다. 지금 이 방송에 임영웅이란 이름이 50번은 나온 것 같아. 이 방송 완전 임영웅님 특집이다. 나 채널을 못 돌리겠어. 너무 좋아. 나도 막 웃으면서 보는 중이야. 임영웅 없는 임영웅 특집이네. 빨리 영상 유튜브에서라도 보고 싶다. 정말 정말 10초에 한 번씩 임영웅 이름이 계속 언급돼. 너무 좋아. 방송 너무 재밌어. 좀 이런 얘기를 좀 하고 있습니다. 갈비도 맛있겠다. 김영웅 선생님이 정말 영웅 찐팬 맞나봐. 김영웅 선생님이 영웅 정말 좋아하나봐. 나는 주말 동안 김치찌개 끓이는 연습할 거야. 영웅님 먹여야지. 막 말을 하고, 또 저 눈이 내 눈이었으면 하는 거 굉장히 공감 간다고 얘기를 하고, 어떤 분은 영웅이 본 눈 삽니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 이제 히어로가 이제 아래 깔린 것도 얘기를 하고요. 게스트는 김영웅 선생님인데 임영웅 특집 같아 막 이렇게 얘기를 하고, 이제 어떤 분은 임영웅 식성을 알다가도 모르겠어. 비린내 나서 매운탕은 안 좋아한다고 하면서 간장게장은 또 좋아해. 간장게장이 더 비리지 않니? 막 얘기를 하고 있고, 지금 임영웅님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분석을 하고 있고, 지금 이렇게 방송 프로그램에 김영웅 선생님이 나와서 영웅 얘기를 굉장히 많이 하니까 지금 파생되는 일이 굉장히 많아요. 왜냐하면 이제 팬분들 같은 경우도 영웅님이 이제 요즘 앨범 준비 때문에 방송 활동을 안 하고 있는데, 이제 이렇게 간접적으로 영웅 얘기가 나오면서 서로 소통하고 임영웅님을 다시 한번 그리고 추억을 하는 거죠. 엄청난 소통의 장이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인데요. 방송의 효과가 이렇습니다, 여러분. 정말 어마어마한 걸 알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임영웅님이 나오면 시청률이 좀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임영웅님이 나오면 시청률이 잘 나오기 때문에 방송사에서 그렇게 러브콜을 하는 것이고요. 아직은 좀 먼 얘기일지 모르지만 주접의 풍년 2회 이제 임영웅 편이 방송이 됩니다. 본방사수를 하시면 좋겠죠. 이렇게 방송을 통해서 성시경님과 임영웅님이 통화를 한 내용과 좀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볼 수 있었습니다. 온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은하스타 영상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